요 두 개는 보통 그 저기 판금 접착제, 판금 실란트라고 공장에서들 부르고 있고요. 판금 실란트, 판금할 때 쓰는.
황금 실란트, 예.
예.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 같은 용도로 쓰이는 건데, 요거는 좀 소프트하고 얘는 좀 하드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도장 쪽에서 쓰실 때 요걸로 쓰시면 되고, 판금에서 쓰실 땐 요걸로 쓰시면 돼요. 요, 요 번, 첫 품번은 여기, 여기 붙어 있고요.
이게
겨,
엠에스, 엠에스피 오공공일공.
오공공일공. 예, 요거는 엠에스케이오알 이공공공일.
방수 목적이네 일단은.
네.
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나 이런 거는.
주의할 점은 뭐 특별하게는 없고요.
예.
얘는 <clears throat> 에어건을, 에어건을 이용해서 쏘시거나 요건을 이용해서 쏘시는데, 공장에서는 에어건을 이용해서 쏘시는 경우가 많아요.
예.
그래서 그 제 에어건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예.
이게 에어건이고요.
아, 한번 이게 에어, 이게 에어건이네.
에어건입니다.
예, 음.
그거는 에어, 에어 여기다 꽂아가지고 그 에어, 에어 힘으로 쫙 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 힘으로 안 짜도 됩니다.
예. 뭐 경화 시간은 어느 정도?
경화 시간은 한 여름에는 한 십오 분 정도면은 표면 경화가 다 와서 그 위에 작업을 할 수 있는데, 겨울 되면 마-, 날씨 많이 추워지면 조금씩 늘어나요.
예.
그래서 요즘 같을 때는 한 삼십 분, 한 사십 분 정도 오면은 표면 경화가 오고, 완전 경화되는 데는 소간에까지 완전 경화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요.
음.
근데 판금에서 쓰실 때는 거의 다 이렇게 미끼리 해가지고 펴 바르기 때문에 표면 경화만 오면 작업은 다 가능해요.
보관 방법에 무슨 주의할 건 상온에 보관하면 된다는 이야기네요.
얘는 보관 방법은 특별히 없어요. 예.
예.